고민하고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도 탄탄하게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주행영상인식셀 김병민 책임입니다. 학창시절에 프로그래밍 경진대회에 참가한 경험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두근거리고 떨리는 그런 느낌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결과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우승까지 하게 되어서 얼떨떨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기분이 좋기도 합니다. 학창시절에는 사실 무수한 날을 <laughs> 밤을 새웠었고요. 그게 뭐 대회 우승을 위해서 또는 대회에서 수상하기 위해서라던가 어떤 성적을 위해서 밤을 새웠다기보다는 문제를 푸는 과정 자체가 즐거웠기 때문에 밤을 새가면서 문제를 풀었었는데 그런 것들이 축적되어서 이번 대회에서도 운 좋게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어려운 알고리즘 문제 푸는 거를 즐겨 하는데요. 문제를 풀었을 때 느껴지는 성취감이나 쾌감이 굉장히 즐겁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에서 어려운 문제를 두고 고민하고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도 탄탄하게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행영상 인식셀에서는 자율주행을 위한 영상인식 시스템을 개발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차량에 장착된 카메라로 보여지는 영상에서 차량 주변의 다양한 객체들, 예를 들어서 차선이나 노면 표시, 다른 차량이나 주행 가능한 공간을 인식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 업무는 각 객체를 인식하는 알고리즘들을 통합하여 차량에 장착된 embedded 시스템에서 작동하도록 구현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개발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업무에서 새로운 기술을 적용해 보거나 기술을 학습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소프트웨어 설계에 대한 역량을 기르는 것도 소프트웨어 개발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실무에서 개발하는 소프트웨어는 대부분 상대적으로 규모가 크고 혼자만 개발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의 개발자들이 협업을 해서 개발을 하기 때문에 좋은 구조로 설계되지 않으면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서 점점 더 나쁜 방향으로 소프트웨어가 개발이 되게 되고 결국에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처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개발에 있어서 어, 코딩이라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는 과정입니다. 근데 코딩을 잘하기 위해서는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숙련된 프로그래머라면 똑같은 결과물을 내는 코드는 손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제한된 자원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동작하는 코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알고리즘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사실 다양하고 많은 문제를 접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풀이에 투자하는 시간이 첫 번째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새로운 문제를 만났을 때도 어, 다양한 풀이 방법을 시도해서 풀어낼 수 있는 응용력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규모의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많이 보는 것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소프트웨어 개발에 있어서 전문가라고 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깊은 고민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설계된 소프트웨어이기 때문에 그런 소프트웨어를 보는 것만으로도 소프트웨어 설계 능력을 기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분석해서 보기 위해서는 내가 설계를 했다면 어떻게 했을까 하는 방법과 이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설계되어 있나 하는 것을 비교해 가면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구조로 설계하는 것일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면서 소프트웨어를 분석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업무적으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자율주행 영상인식 시스템이 곧 출시될 차량에서 적용이 되고 양산에 성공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의 동료들이나 후배들에게 알고리즘 공부의 즐거움을 좀 전파시키고 싶고, 그걸로부터 소프트웨어 개발 역량도 같이 향상시킬 수 있도록 계속해서 알고리즘 공부를 해 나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 향후에는 자율주행이나 자율주행을 위한 영상인식 시스템 개발에 있어서 딥러닝과 같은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더 중요해지는 만큼 그 분야에 있어서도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연구하고 역량을 키워나갈 생각입니다.